탄력 넘치는 배영 팔던지기와 물잡기를 보여주고 계십니다. 박자도 알맞고 타이밍도 좋으며 발차기도 강합니다. 지난번 연습한 돌핀킥도 훌륭하고요. 물잡는 각도, 팔 바꾸는 타이밍 배영이 완성되어 갑니다. 발차기 3번의 웨이브로 접영 감각을 살려줍니다. 발등에 누르는 깊이, 엉덩이를 수면에 가깝게 팔을 고정시키는 위치와 시선의 각도 모든 포인트들을 살려서 말이죠. 마지막으로 힘 조절까지 잡아줍니다. 이번에는 긴 접영이 아닌 빠른 플랫 접영을 해보았습니다. 발차기 힘의 변화, 물잡기와 가슴 누르기, 시선의 위치 등 신경 써야 할 포인트들을 지켜줍니다. 한 번 더 물속에서 감상해 보실까요? 빠른 접영은 힘과 타이밍의 적절한 싸움입니다. 멋진 접영이 완성되어져 갑니다. 플립턴도 연습해보고 스타트로 마무리해 주었습니다.